할 거 없어서 팔로우 누름님 혹시 같이 게임하실 겁니까? 대답.
어?
라고 하면 안 되겠지? <laughs>
순간 구박을 하는 방송인. 어우.
오, <laughs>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스마일.
Oh my.
오, 잠깐, 잠깐.
아, 안 돼!
재민이를 볼 때마다 참교육을 하고 싶어져요.
<laughs> 가보셔야 합니다. 아니, 둘 다 라이라고요. 스마일.
예라고 다 말아먹은.
오. <laughs>
아니 그 벽에 딱,
뭔 개소리야!
아 레이나 대가 아니 머리를 아주 쓰담쓰담 먹었군요. 머리를 좀 쓰담쓰담 해주고 싶어요. 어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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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니?
와.
목표를 포착했다.
지금이다, 태풍. 미사일 발사. 와, 이거 언제 들어왔어? 나이스. 아, 반대구나.
우리 레이나 안 되겠네 저거. 뛰어 들어가야겠죠. 내 에임도 장비에 들어가야겠죠.
<laughs>
안 돼, 내 거야. 내 거야. 오, 쉣. 아, 맛있다.
아이 좀!
꼬아? 친구야, 꼬아? 구우면 빨리 먹던가.
아, 오.
아, 저 팩트잖아요. 구우면 빨리 먹어야지.
인정합니다. <laughs> 인정합니다.
개새 고아 개새끼.
응.
<laughs>
그냥 바로 응 박아버리기. 잠시만요. 저 친구 잠깐 손을 해야겠어요.
<laughs>
손을 해서 잠깐 패드립, 아니 패드립이란다. 참교육을 하고 오겠습니다.
예, 예. <laughs>
아예 잠깐 참교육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아, 장교육이죠. 아.
잠깐 마이크 좀 끄겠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갔다 오세요. 예. <laughs>